여기서 휴지심을 한번 놔보세요. 그렇죠. 자, 지금 생각보다 엄청 이르게 여기서 휴지심을 내린다고 생각하니 공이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안 갔어요.
네.
네, 똑바로 갔어요.
어.
이렇게 하니까. 이 정도 느낌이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
휴지심이 떨어졌다가 손으로 갔다가 내린다. 오케이! 자, 지금 방향 많이 좋아졌죠?
네.
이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찍을 주제는요.
네.
일단 주제는 열려 맞는 스윙을 한번 고쳐볼 겁니다.
네. 열려 맞는 스윙. 제 오늘 결연한 이 머리 보이시나요? 오늘 제가 결연한 의지로 열려 맞는 스윙을 확실히 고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응.
단정하게 고쳐주세요.
단정하게 고쳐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그 이거 하나 가져갈게요.
네.
준비물을 짠! 휴지심입니다.
아, 요즘엔 검정색 휴지심도 나오는.
아니에요. 제가 이거 그냥 계속 쓰니까 금방 닳아가지고 휴지심에 검정 테이프 <laughs> 감은 건데요.
어, 좋습니다.
<laughs> 가내수공업!
아, 열정 좋습니다.
네, 열정! 여러분들 집에 하나쯤은 있는 이 휴지심으로 열려 맞는 스윙을 고쳐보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끼고요. 그다음에 채를 좀 짧게 잡으시고 반 정도 들었을 때 휴지심이 이렇게 손에 오게 하고 임팩트 때 헤드로 내려가게 할 거예요. 그래서 헤드로 내려오면서 제가 스윙을 해보면 손, 헤드 이런 스윙을 한다면은 우리가 공을 닫아 칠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짧게 잡고 그냥 손, 헤드, 손, 헤드. 완전히 닫아줬죠. 네, 이게 바로 그냥 어떤 용어로 표현을 하자면은 cocking, uncocking 혹은 코킹, 릴리즈라고 해요. 보통 열려 맞는 분들은 이 릴리즈라는, 그러니까 즉 만들어진 꼬임이나 각을 풀어내는 동작이 늦어요. 이 타이밍이 너무 늦어요.
네.
공에서 다 풀렸어야 되는데 계속 가지고 가다가 끌고 오다가 이 각을 뒤늦게 풀어버리니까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여서 이 손목을 꺾고 혹은 팔꿈치를 꺾고 풀어내는 이 타이밍만 좀 잘 잡으셔도 슬라이스를 많이 고칠 수 있거든요. 보통 슬라이스 나는 분들은 말하자면 휴지심이 계속 여기 이렇게 그립 끝에 머물다가 뒤늦게 떨어지는, 그래서 여기 공 앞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인 거거든요.
네. 네.
공에서 떨어져야 되고 반대로 좀 훅이 난다 하는 분들은 너무 뒤에서 떨어지는 거죠. 너무 빨리 풀리고 돌아가면 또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근데 오늘 주제는 우리 열려 맞는 스윙 고치기니까 공 있는 데서 백 퍼센트 이렇게 떨어뜨려 두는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혹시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해, 이해는 되고요.
이해는 되세요?
두 가지 질문.
어.
처음에는, 첫 번째는 이제 코킹을 했을 때 대부분 보통 이제 어드레스 할 때 보통 이렇게 백스윙 뒤에서
네. 네.
네.
백탑에서 보통 한 일 초 정도 잠깐 머물렀다가 하라고 하는 거, 예, 그것처럼 지금도 휴지심 이렇게 완전히 들으면 떨어뜨려 놓고 난 다음에 그게 이제 약간 그 타이밍을 주는 의미인 건지.
네, 네. 멈췄다 쳐라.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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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하는 의도는 정말 말 그대로 기다려야, 기다려야 떨어지니까 그런 의미로 잠깐 멈추라고 한 거고요.
네.
스윙을 할 때 멈췄다가 쳐라라고 하는 부분은 다운스윙에서 진짜 뭐 이런 동작이 있다거나 급하게 힘이 확 들린다거나 하는 분들한테는 제가 멈췄다고 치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냥 정석인 스윙, 일반적으로 연결된 스윙에서는 절대 멈추면 안 돼요.
음.
가끔 가다가 그, 그 일본 선수 누구지? 마스야마? 서-, 이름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제가 나중에 <laughs> 다시 찾아볼게요. 그 선수는 거의 많이 멈췄다가 스윙하는 듯 보이거든요.
네.
근데 그 선수의 스윙을 자세히 보면은 여기서 멈춘 것 같지만 그동안 하체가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치는 거지 진짜 all stop 하고 스윙을 하면은 이 흐름이 다 끊어지기 때문에 음, 완전히 멈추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아, 음, 이해됐. 저 두 번째 지금 이제 휴지심이 이제 떨어졌을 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약간 뒤에서, 뒤에서 이제 던지듯이 풀어서 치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가운데 딱 떨어졌을 때 공에서 이렇게 딱 힘이 떨어지면 그게 이제 정타 맞을 때 느낌이긴 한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열려 맞으면은 뒤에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는 경우들이 좀 많이 생겨서 그 타이밍 잡는 게 제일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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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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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한번 나와서 직접 해보시죠.
그러니까.
<laughs> 이쪽에 오셔서 채에다가 한번 꽂아보시고 이게 직접 하면은 또 느껴져요. 어드레스를 하시고 우선은 먼저 휴지심이 손으로 떨어지게만 만들어주세요. 여기까지 이제 다들 잘 하세요. 이번에는 공 있는 데서 정지해서 휴지심이 떨어지게. 그렇죠. 이 타이밍이랑 한 번은 잘못된 스윙 해볼 거거든요. 완전히 공 앞에서 여기서 정지하다가 완전히 공 앞에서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 더 앞에서. 더 뒤늦게. 그쵸. 거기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뒤늦게. 그쵸. 오케이. 이런 느낌이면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거고 마지막 완전 반대로 해볼 거예요. 여기서 떨어뜨려 보세요. 뒤에서. 그쵸. 이렇게 하면 반대로 훅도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스윙을 첫 번째로 공에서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스윙해 보세요. 손으로 갔다가 공 있는 데서 탁. 그쵸. 그걸로 연결해서 스윙까지. 다가 그쵸. 이런 느낌일 수 있고 아주 뒤늦게 여기 앞쪽에서 떨어지는 느낌으로도 스윙해 보세요.
요런 느낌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타이밍이 직접 경험을 해봐야지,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어, 내 느낌은 조금 미리 떨어뜨려야 되네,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저희 공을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음.
휴지심은 공 있는 데서 떨어지는 걸 목표로 할 거고요. 백스윙 올라가서 멈췄다가 한 이십 미터만 가도 되니까 공 있는 데서 툭. 요것도 좀 늦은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그립 한번 잡아보시면 만약에 공 있는 데서 아주 좋은 타이밍에 딱 떨어뜨려서 놔줬으면은 채가 이렇게 갔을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우리가 얘 에너지라 그랬잖아요. 에너지가 공으로 백 퍼센트 전달된 느낌이 아니고 내 손에, 내 몸에 한 삼, 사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그래서 어떤 자세가 나왔냐면은 이렇게 가지고 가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 땡기는 느낌.
백 퍼센트 뿌려지는 느낌이 안 났고. 네. 천천히 하시더라도 그 힘을 백 퍼센트 공 쪽으로 다 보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보다는 조금 나았거든요. 열리는 게 좀 덜하긴 했는데 이거보다도 더 보내요.
더 보내라고요?
자, 이번에는 백스윙 올려보시고 여기서 휴지심을 한번 놔보세요. 그렇죠. 자, 지금 생각보다 엄청 이르게 여기서 휴지심을 내린다고 생각하니 공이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안 갔어요.
네.
네, 똑바로 갔어요.
어.
이렇게 하니까. 이 정도 느낌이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
휴지심이 떨어졌다가 손으로 갔다가 내린다. 오케이! 자, 지금 방향 많이 좋아졌죠?
네.
이거예요!
아, 요, 딱 요 지점에 떨어뜨린다고 생각하고서 그냥, 그냥 여기서 떨어지고 그냥 쭉 뻗어주는 느낌.
네. 맞아요. 네. 떨어뜨리고 쭉 뻗어주는 느낌. 제가 그 before 스윙을 보니까 왼 팔꿈치가, 그러니까 스윙이 막 엎어치시지는 않는데 왼 팔꿈치가 이렇게 많이 당겨지셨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다 뻗었잖아요.
네.
그래서 왼 팔꿈치가 팔로스루 할 때 훨씬 잘 뻗어지고 있어요.
음.
이렇게 힘을 가지고 가는 느낌이 없어졌어요. 지금 같은 스윙 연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이렇게 영상도 보고 저 초기에 그러니까 일 년 차 때 레슨을 제일 많이 받았고요.
네. 네.
어차피 뭐 그때는 열심히 <laughs> 레슨을 받으니까 그때는 한, 한 오십 회 정도 받았던 것 같고, 예.
네. 그쵸, 그쵸. 네. 오십 회요? 진짜 많이 받으셨네요.
그다음에 작년에 제가 지금 삼 년 차니까 작년에 한 이십 회, 초반기 이십 회 정도 받았어요.
네. 네. 어, 어,
근데 이제 들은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유튜브도 보고, 그러니까 그게 내게 되려니까 이렇게 하나씩 뭘 이렇게 수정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어떨 때 잘 맞을 때는 그냥 고 내가 그러니까 맞는 방식을 그대로 기억하려고 몸에 기억하려고 계속 하는데 그게 하루 이틀 지나고 나서 연습장을 가거나 필드를 가면 그게 또 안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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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유튜브가 너무 내용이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되게 쉬운 부분인데 너무 돌아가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해요. 그냥 맨 처음에 우리 배웠을 때 똑딱이 배우고 나서 그냥 하프스윙 배워서 뭐 코킹하는 거, 그리고 다시 푸는 거 이런 거 배우잖아요.
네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뭐 별다르게 특별하게 어려운 게 안 되는 게 아니고요. 뭐 비밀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꺾었다가 푸는 게 안 되거든요. 거의 대부분 슬라이스 나는데 이렇게 치시죠. 찍어보면 팔꿈치 다 치킨링 되고 이런 거 나오죠.
이게, 이게 이제, 이제 자꾸 이제 드라이브 칠 때 그 스윙 궤적, 근데 아, 아크를 일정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듣잖아요.
네. 네. 네.
뭐 그 얘기도 좀 레슨 할 때도 그렇고 어느 정도 구력이 돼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어.
근데 그러면 대부분 오른팔을 코킹 상태에서 때 뭐 이렇게 붙여갖고 내려오라고 자꾸 그러니까 이래야 이제 일정한 궤적이 생긴다고.
네. 네. 오른팔을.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알게 모르게 자꾸 이렇게 붙여갖고 내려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거 이 탄에서 저희 지금 일, 이 탄으로 열려맞는 스윙 준비했는데 이 탄에서 나오거든요. 아, 오른팔의 궤적. 네. 지금 너무 미리, 미리 보기를 잘해주셨어요. 네, 이거예요. 이것 때문에 많이들 계속 끌고 오시더라고요. 오른팔 몸에 붙여라, 이 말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붙으니까 공간이 안 나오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당기거나 아니면 이게 이렇게 들어 올리거나 이제 이런 게 있어서, 근데 잘 맞을 때는 이걸 의식을 안 하게 되는데 안 맞으면 이제 이게 뭔가를 일정한 궤적을 만들려고 자꾸 이제 이게 붙여갖고 치려고 자꾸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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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요. 그쵸. 네. 음. 음. 붙이면 안 돼요, 여러분. 그, 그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laughs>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짧게 잡아보시고 연습 스윙 해볼게요. 완전히 나의 느낌은 원래 공이 있는 데서 떨어지는 게 맞지만 공보다 뒤 여기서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이 느낌이고요. 이제 요거 풀어볼게요. 요거 빼고 해볼게요. 뺀 상태로 이따 치고 여기서 휴지심이 떨어지게, 뭐 닫자 이런 게 아니고요. 에너지가 여기서 다 전달이 돼야 돼요. 공 뒤에서. 이런 느낌으로 지금처럼 가볍게 툭 쳐볼게요. 네. 자, 휴지심이 여기서 떨어져야 돼요. 그렇죠. 오! 나이스. 예! 지금 가볍게 팔로만 툭 쳐도 이백을 치시는 분이신, 이백십이네. 응, 응.
보통 치던 거에 반도 안 돼, 한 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쳤는데 거의 제 평소 거리 나가는 <laughs> 것만큼 뭐 한 몇 메다 정도 줄긴 해도 거의 다 나간.
그쵸? 반도 안 됐어. 응, 맞아요. 똑바로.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평소에 원래는 제대로 맞으면 한 이백오십 이상 치셔야 되는 분이신 거예요. 보니까 스피드를 잘 내세요.
예.
근데 이제 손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 전달이 잘 된 거예요.
예. 오, 신기한 경험인데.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어.
그러면은 일 편은 여기서 살짝 맞춰보고요. 이 편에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